체인실린더를 배우는 게 제일 싸게 먹히잖아요. 안 그러면 스파크 배워야 돼. 그거 말이 안 돼.
이랑 이랑 달빛이랑.
반갑습니다. 저는 초보자 맞춤 공략을 올리고 있는 달빛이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알케믹 스팅어 같은 경우는 이 퀘스트를 진행하기 전에 글렌베르나 입장 퀘스트도 진행을 해야 돼요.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 이 부분만 주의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랜드마스터 전투연금술사를 달성하는 게 생각보다 큰 문제였더라고요. 메인스트림을 클리어해야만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차피 메인스트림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알케믹 스팅어를 하고 싶다. 처음부터 메인스트림을 쭉 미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연금술 기본 스킬들 다 rank up을 하고 이 히트버스터까지 조금 올리면은 마스터 재능이 가능하더라고요. 우리의 목표는 제너레이션 십 빛의 여신까지 완료하는 거다. 오늘 아르카나 달성 미션부터 까먹기 전에 진행을 하고 한번 해볼게요. 어 근데 이거 안 되네?
어?
<laughs> 잠깐만요. 잠깐 시작부터 저, 저, 저 내가 이해한 거 맞나? 아본 엔피씨 라니에르와 대화하기거든요. 근데 이제 아본을 가기 위해서는 메인스트림을 깨야 되거든요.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아본으로 이동을 하거나 아까 이 초반에 준다고 했으니까 얘를 먼저 진행하는 방법도 있어요. 사실 순서대로 무조건 진행해야 되는 건 아니고 이게 시작하기 조건이 있거든요. 감상하실 분들은 감상하셔도 돼요. 여기 설마 여기 스킵 안 되나? 에이. 에이, 셰익스피어를 진행할 게 아니야. 연금술사를 진행해야 된다고. <laughs> 오, 샛별 가방 교환권을 받았거든요. 이게 그 성장 가이드에서 받을 수 있는 건데 이게 부착식 파우치를 사용할수록 가방이 점점 커져요. 되게 애매하게 생겼죠. 이게 조금 계속 확장이 됩니다. 한번 늘어났죠. 그래가지고 이거는 어차피 초반에 가방 많이 부족하잖아요. 그래서 계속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받아서 계속 늘려야 돼요. 에이, 나이스. 어? 아, 오늘 이거만 진행하면 끝이네. 오, 빠르네. 아, 이거 여덟 개, 구슬 한 여덟 개 쳐야 되는 줄 알고. 어, 뭐야. 한 번에 다 주게 바뀐 건가? 자네가 여덟 개가 한 번에 나왔는데? 아, 바, 어? 어? <laughs> 아, 책에 집어넣어요. 굉장히 절망적. <laughs> 뉴비 스트리머. 이거 필요 없는 거 아니야? 방금 다 받은 거 아니야? 이게 연금술사의 최종 보스? 이 친구가 공격 패턴이 생각보다 이렇게 좀 느리거든요. 보통 옆이나 뒷 포지션을 잡고 있으면 얘는 좀 쉽게 잡을 수 있어요. 아드리니엘의 뿔피리를 불어 지원을 요청하자. 뿌, 뿌, 아하. 어, 잠깐만, 얘가 여기로 가면 방금 피한 거 아니야?
어?
잠깐, 이거는 아군도 맞습니다. 굉장히 <laughs> 어 그래도 데미지 들어가네요. <laughs> 나머지는 이제 서브 퀘스트입니다. 생활 수련을 하려면은 가방 차지를 많이 해요. 이게 어쨌든 채집하고 줍고 하다 보니까 가방을 조금 얻고 올게요. 아까 이 던전 가이드 있잖아요. 여기 첫 번째 보상 써있는 애들 있어요. 제일 지원품 상자, 지원용 다람쥐 인형 가방 등 각종 아이템이 들어있다. 근데 지금 제 수준에서는 마스 상급 던전까지일 것 같아요. 지원용 다람쥐 인형 가방 파우치, 이것도 여기 하나 쓰면은 늘어났죠? 이래서 좋습니다. 다시 양을 소환해가지고 지금 모든 스킬 수련치 세 배 증가 아이템을 제가 또 먹어놨어요. 이 로열 종합 스킬 수련 포션이라고. 근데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 증가가 있어가지고 일단 어, 아 여기 꺼양한테서 커다란 양털 주머니를 주긴 했네요. 얘 많이 들어가진 않는데 꺼양 펫이 이런 부분에선 좋네. 마스터리를 다 일 랭 찍고 어, 양털 깎기 일 랭 찍었습니다. 와, 방직 일 랭크까지 완료했습니다. 오백 초반이었는데 오백삼십이까지 올렸습니다. 저 벌써 만 칠천삼백팔십구예요. 그리고 어제 제가 생활 수련하느라고 바-, 가죽끈도 만들고 막 그런 거 했잖아요. 나름 payback을 받았습니다. 엄청 힘들게 하고 있어요.
어?
오오? <laughs> 아, 글씨를 읽어야 돼요, 여러분. 도플갱어가 도발 자세를 취할 때 엘라하의 오르골을 사용해 빈틈을 만든 후, 아, 난 처음에 때렸는데 피 닳길래 어 그냥 때려잡아도 되나 보다라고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네. 도발 자세를 쓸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. 어, 지금, 아, 이거다, 이거다. 라이프 드레인을 사용하여 뭔가 지금 약간 진짜 조그맣게 모션으로 뭐라고 했거든요. 뭐 직접 페이지를 만드는 것도 방법이지만 여기 던바튼 에반 옆에 있는 인장상인에게 가면은 이거 하루에 한 장씩 하드 통행증을 살 수가 있어요. 여기 생활 쪽 관련 뭐 하다 보면은 이렇게 뭔가 인장 주는 거 있거든요. 퀘스트가. 보상 받아다가 교환을 해도 됩니다. 저처럼 이렇게 몰아서 하면 장점이 들어갔을 때 통행증이 또 리필이 될 수가 있어요. 리필이 되면 어제 받은 퀘스트 깨고 오늘 받았는데 오늘 또 똑같은 거야. 그러면은 리필 한 거로 바로 할 수 있으니까 또 좋은데, 아니 리필 안 됐다. 어제 받은 그랜드마스터 궁수 깨고 왔는데 오늘 다시 궁수 받을 수 있죠. 여기서 이제 레드 드래곤이 뜨면은 완전 개이득인데, 네, 개이득이 아니게 됐어요.
응, 아니야.
어, 어. 나 지금 파이널 샷 썼는데 이러면 반칙이야. 아니 왜 자꾸 나냐고 얘.
어?
이거 버그 아니에요 얘 지금? 아주 그냥 아우, 쉽네. 크크 쉽네. 아, 진짜 이 지금 이제 이 연금술사까지 깨면서 이 구, 십 해가지고 또 누, 누적 레벨 삼천 받을 수 있거든요. 우! Water Cannon, Wind Blast, Sandburst, Heatburster까지 구랭크 승급 가능 상태가 되었습니다. 와! 이게 체인 실린더는 연금술 스킬들 시전하다 보면 배우거든요. 그래서 아마 수련하다 보면 배울 수도 있고 정말 운이 나쁘면 안 배워지기도 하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죠. 아마 튜토리얼 진행 중에 받은 것 같은데 영웅재능 변경권 상자에서 줘요. 이거 환생만으로도. 이거 말고도 이제 나중에 멀린을 하면은 Meteor Strike를 배운다거나 영웅재능 환생은 이게 지금은 혹시 이런 게 없어도 보통 프리시즌에 보통 무료로 많이 풀어줘요. 그리고 당장 급한 거 아니기도 하니까 영웅재능 환생 무료 혜택이 풀릴 때 각 영웅재능별로 한 번씩 환생을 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. 관련해서는 달빛이랑 유튜브를 찾아보시면 영상이 또 있습니다. 잠깐만. 나 혹시 체인 실린더 안 배워서 지금 살짝 경험치가 부족한가? 랭크 하나 남았거든. 경험치 사만이고. 잠깐만. 그치만 체인 실린더를 배우는 게 제일 싸게 먹히잖아요. 안 그러면 스파크 배워야 돼. 그거 말이 안 돼. 합성도 연성연금이고 연성마스터 당연히 연성연금이고 이제 남은 게 스파크랑 <laughs> 체인 실린더인데 스파크랑 체인 실린더인데 <laughs> 단 칠천백이 모자라서 <laughs> 제가 부캐가 체인 실린더 그 초반에 배웠을 때가 던전 돌 때 아 그럼 귀찮은데 그냥 연금술 수련이나 할까? 천이 하나씩 잡다 보니까 배운 거거든요. 여기를 가면은 연금술 스킬로 던전을 돌아?
어?
그럼 너에게는 이 체인 실린더를 그냥 줘야겠다 해가지고 이 심연의 코일 상급이 끝나기 전에 나는 배워져 있을 거야. 체인 그 퀘스트 있을 때 첫 번째 도르카의 결정이 나오긴 하거든요. 오죽하면 심연의 코일 상급 통행증을 구하는 게 더 어렵다 할 정도로 던전 난이도 자체는 쉽습니다.
어?
이제 보스죠, 보스. 이 보스 주변에 잡몹이 계속 소환이 돼가지고 구석으로 보스만 좀 데리고 와서 잡으면 좋거든요. 디펜스로 방금 막았죠. 손을 들었다면은 디펜스 쓰고 막고 다시 공격. 배울 때까지 안 깨지고 에이 크크 쉽네. 나오 두 번을 쓰며. 아, 스파크 <laughs> 쉽지 않은데. 오, 어떡해! 체인 실린더 스킬을 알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달빛이랑 우승! 이게 되네. 근데 처음에 이 체인 버스트, 아, 체인 버스트란다. 체인, 체인 블래스트, 아, 체인 블래스트는 뭔 말이야.
어?
<laughs> 체인 실린더 쿨이 길어가지고 수련이 걸리네. 죄송해요. 너무 기뻐가지고 지금 말이 막, 와! <laughs> 마스터 전투 연금술 따 스크린샷 찍어!
마스터 궁수와 마스터 전투연금술사 그리고 누적 레벨 이만까지 이제 그랜드 마스터만 달성을 하면은 저 이제 아르카나 알케믹 스팅어에 도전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발로 뛰겠습니다. 교역 탭에 가시면은 시즌 교역 보상 해가지고, 오, 이거 뭐야, 블랙워리어 아니야 이거.
어?
교역하다가 필드보스 만난 썰 푼다. 블랙워리어를 쓰러뜨리셨습니다. 와. 교역은 초반에만 어렵지 점점 쉬워진다고 보시면 돼요. 실버 오 등급 이상을 달성하면은 또 이제 물물교환 교역소가 열려가지고 말 그대로 물물교환을 해서 교역을 하는 거예요. 교역을 해보자 항목이 깨져가지고 이거를 지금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. 아, 손수레 삼천밖에 안 하는구나. 손수레를 보유한 상태로 에반과 대화하면은 이거도 받을 수 있겠다. 여기서 손수레를 늘리면 칸수가 더 늘어났죠? 다 왔다. 과연. 오, 한 번에 사 레벨 됐어. 와. 와, 경험치, 경험치도 꽤 많이 주네요. 시즌투 카트도 오늘 진짜 좀 알차게 진행을 한 것 같아요. 또 이 주차 댓글 이벤트를 시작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다음 주에 삼 주차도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! 이랑이랑 달빛이랑!